아, 추워.
90m 앞 좌회전입니다.
추워. <laughs> 도깨비 작전을 벌였어. 도깨비 작전. 이거 효소.
뭐예요?
나 요새 만들었어.
만든 거? 대박 사건.
그거 먹으면 이뻐지고 건강해지고 장 변비 없어지고 피부 좋아지고
진짜?
암도 나서고 변비도 없어지고 피부 위장병 뭐 직장암 유방암 난리 났어.
어, 응, 어. 에이, 근데 그런 만방통치약이 어딨어?
아니요, 장을 쉽게 말하면 대장이 면역력을 높여주는 곳이라서 얼마나 걸려 시간이?
2시간. 응?
새벽 일어나가지고 밥 다 먹고 어디 가서.
효소 한 잔 같이 마실까?
아, 나는 마셨다니까.
파마하고? 아, 마셨어요?
나는 일단 딱 마시고 바나나 하나 먹고 왔다니까 아침.
아, 진짜 엄청 일찍 일어나셨네.
아이고 4시 몇 분 일어나갖고 어제 일찍 샀어.
대박 사건.
현미를 넣어갖고 불려서 밥을 해.
응,
그래서 물을 좀 많이 부어갖고 물 많이 부어도 괜찮아.
응.
밥 하는 것보다.
그럼 밥이 질다.
아, 치료도 좋아. 여기 일을 하다가 시집갈 시간은 없겠네.
나 여기 맨날 이렇게 있으니까 어떻게 시집가요?
응.
빨리 누구 소개시켜줘요.
그래.
지금 천년만년 살 것도 아닌데 나 사랑도 못 해보고 죽으면.
눈 안 감겨. <laughs> 눈도 안 감겨 이제.
어때요? 귀여울 것 같은데? 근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 좋은데 이제 아침에 운동해야겠어, 나도.
그래서 운동, 요 걷기.
걷기 말고 슬로우 조깅. 슬로우 조깅 알죠?
지자리에서 해도 되지.
그거랑 수영.
아, 지금 여기서 해도 되지.
지금 여기서?
뒤꿈치 올리고 까치발. 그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라고 땅바닥 안 대고. 땅바닥 딱 안 대고 뒤꿈치를 앞부리는 두고 뒤꿈치 쑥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반대로 이 앞을 돌리고 하나 둘 제자리에서 여기서도 충분히 하지. 따뜻한 물 한 컵 먹고
냄새가
식혜 맛 흔들어.
응, 다네.
달짝지근한 식혜 맛이 나.
약간 시큼한 요구르트.
응, 그렇지. 그건 다 발효한 거니까.
음.
1조가 그런 거야. 1조.
음.
지금 청와대하고 국방부는
그게 아니야. 다시 해봐봐.
이렇게 이렇게 머리 이렇게 하고
아니, 반대.
반대로
응, 원치.
이렇게 우아하게 하면 데이트라도 가야 되는데 영감하고 자관 사랑도 젊었을 때 하고 놀기도 젊었을 때 해야지 늙은이하고는 대화가 안 돼. 조금 피곤하면 한 잔 먹고 아 자버리고 그러니까 싸우는 거야. 자가 될 수 있으면 연하하고 해요. 연하남이 좋아. 한 7살, 요새는 7살, 10살까지도 가는 거야.
어우, 너무 어린 거 아니야? 애기, 애기?
아, 아니, 애기라 훨씬 좋아. 왜냐면은 여자가 빨리 죽거든. 그러니까 풀이 먹기도 좋고, 아이고, 나들은 뭐 대우만 받으려고 안 돼. 부드러운 여자가 됐네.
아, 예쁘다. 잘 나왔어, 머리.
네, 데이트를 좀 해야 되는데. 아이고. 나 여기 영감하고 그냥 80이 넘어 놓으니까 그래서 갖고 나 영감은 아래층 나는 2층. 사랑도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것도 젊어지는 비결이다. <laughs>
수고했어요. 네. 잘 깨졌다.
아, 아, 진짜야.
감사해요.
읽어보면, 아, 이런 사람을 통해서 내가 이걸 또 배울 수 있구나.
음.
아, 이분의 장점은 이거였구나. 그래서 읽으면서 원장님 생각이 났어. 예전에 왜 명언 필사하고 이런 걸 좋아한단 말을 들은 게 있어서 읽어봐요.
음. 맞아요.
원장님 안에 꽃을 피워봐요. 잘하고 있어.
오, 감동.
너무 잘하고 있어. 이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 난 못 봤어요.
진짜.
그래.
감사해요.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한테 선물이지 안 좋아하는 사람한테 숙제거든. 어깨가 너무 아파.
와.